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저번에 우리가 광어는 한 마리밖에 못 잡았잖아.
그렇지.
오늘은 이제 몇 마리 더 잡아보자.
제대로 손맛 봐야 된다.
그래.
너무 손맛을 못 봐서 괴롭다. 근데 확실히 날이 여름이 되기는 여름이 됐는가 보다. 수영하는 사람도 있고.
아직도 물이 차올 건데 그래도 애들은 젊긴 젊어. 물에 들어가고 지금 노는 거 보니까.
주말이잖아. 오랜만에 왔는데 가족하고 놀아야지. 어우, 저 아저씨도 대단하다. 반스만 입고. <laughs> 자, 이래.
오늘 잡아가지고 해치가 오늘은 이제 밖에 평상에서 앉아가지고 시원하게.
응. 야외에서 좋네. <laughs> 그럼 이제 낚으러 가야지.
그래, 한번 가보자.
가보자.
지난번에 가자미를 낚다가 사이즈 좋은 광어 손맛을 본 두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대로 광어의 손맛을 보기 위해 후포리 연안에서 광어 선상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그런데 그게 그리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일단 나 이런
뭐라도 낚아야지.
몇 온스 쓰는데.
네, 21.
오케이, 그럼 내가 무거운 거 먼저 1온스 해보고 안 되면 내가 바꿀게.
그래. 일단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조류는 좀 갈 것 같아.
조류는 잘 받칠 것 같아. 기대는 해볼 만은 해. 근데 수온만 받쳐주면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바닥 이제 떠서 무는 게 아니고 수온이 낮으니까 거의 바닥에서 잡아 이제 입질 받을 확률이 많을 거야.
완전히 질질 끌어야 되네. 그 신발이처럼.
그래갖고 이제 바닥에서 오늘 가벼운 것보다 무거운 게 좀 나을 거야. 너무 많이 바르지 마라.
발라야 된다. 안 그러면 시커매진다. 뭐. 안 그래도 어부의 아들인데 씨, 뭐 욕먹을 일 있나 집에서.
첫 번째 광어 촬영 때가 6월 중순. 이때만 해도 아직 수온이 많이 차가운 때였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관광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예, 저기 울진 후포의 등기산이라고 하는 관광 명소인데요. 저 다리를 가보시면은 알겠지만 바닥이 유리로 돼 있어서 공포심 있거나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한테는 조금 스릴 있는 재미가 있고, 또 일반 분들한테는 바다가 보이기 때문에 경치나 전경을 볼 때 한눈에 볼 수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스릴이 아니고 다리가 떨려. 저 올라가면 고소공포증 사람은.
담력이 큰 사람은 스릴이 쫙 있다.
아니야.
형처럼 고소공포증 있으면 안 돼.
오늘처럼 날씨가 괜찮을 때는 괜찮은데 파도 치고 바람 불 때는 무서워.
<laughs> 어우, 그때는 나도 무섭더라. <laughs> 다리가 움직움직하니까.
저번에 형수하고 바람 불 타고 올라갔다가 얼마나 내가 놀랬는데.
그러면 기어다녀야 된다, 내 발로. <laughs> 안전제, 예.
울진 명소인가 봐요.
예, 새로 만들어진 울진 명소입니다. 이게 오픈한 지는 이제 1년 조금 안 됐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저게 알려지면서 매주 주말마다 차가 꽉 막힐 정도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입질이 있나요?
입질이 없습니다.
아직이요, 없습니다.
수온이 너무 낮아가지고 광어가 입을 안 열어요 지금. 안 열다 보니까 지금.
이때만 해도 광어와의 싸움이 길어지리라고는 두 사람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오전 내내 입질을 못 받고 결국 광어는 다음에 다시 도전하기로 하고 가자미 채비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네, 앉으면 안 될까? 와버렸는데. 뭔지?
그렇게도 입질이 없더니 드디어 입질입니다.
오! 달갱이, 성대, <laughs> 턴다.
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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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 그래.
<laughs> 덜덜덜 턴다.
성대 혼자 많이 잡아. 나 안 잡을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이것도 많이 잡아야 된다. 옆에 할머님이 고기 달라 그랬다. 반찬 없다고. 아닌데요. 우씨. 본지가 아니네요.
와, 채비를 바꾸자마자 튼실한 가자미가 낚여 올라오네요.
아쉽네요.
자,
사이즈 좋은 가자미. 오, 아버지.
사이즈 좋은 손님 고기입니다.
이런, 꽁 대신 닭이라고 광어 대신 가자미가 오늘은 대세인 것 같습니다.
저 뭐야? 가자미.
가자미 올라왔습니다.
본지가 아니야. 또 참가자미.
가자미라니까.
방생.
방생? 요건 좀 씨알 된다.
가자미라도 잘 나오니 그래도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는군요.
아이고, 조그맣다. 사이즈 간다. 아, 깻잎이다. 깻잎 사이즈가 나와버렸어요. 쌍거리? 아니네, 아가야네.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 오, 고기 차다. 아, 만져봐봐.
아직도 수온이 차나요?
어우, 얼음장이다.
아까보다 더 차나.
아까보다 더 차다. 이 가자미하고 도다리 같은 경우는 수온이 차면 찰수록 많이 나오지만 광어나 뱅에 낚시할 때는 수온이 차면 낚시 자체가 안 됩니다. 입질도 받기도 힘들고, 지금 이 작은 사이즈의 가자미가 나왔지만 지금 표층 수온하고 하층 수온이 너무 온도차도 많이 나고, 지금 하층 수온 같은 경우는 7도, 8도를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 가지고 가자미나 돈지 이런 종류의 낚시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그 외에 다른 낚시는 거의 힘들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가운 수온 때문에 광어보단 가자미의 활성도가 더 좋은 날입니다.
성대 출장 가고 했다 이거. 그거는 장난감 수준인데 그거 갖고 왔는 게.
2주 후 다시 두 번째로 광어 선상 루어 낚시를 나가는 두 사람입니다. 과연 오늘은 광어의 손맛을 볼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아, 그런데 뭔가 날씨 상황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나 지금 액션을 크게 크게 주지 말고 짧게 두 번 툭툭 하고 풀고 툭툭 하고.
툭툭툭 하는데 툭툭툭 하면 성대가 달라지고 내가 오징어를 끼볼까?
액션을 크게 줬다니까 상대가 잘 붙지.
바닥 끄고 있다니까 지금.
근데 지금도 지금 봐봐.
툭툭툭 하잖아. 툭툭툭 이래야 안 됩니까?
바람이 불기 때문에 배가 많이 밀리잖아. 네가 툭툭 치도 많이 뜬단 말이다.
1.5온스라도 바닥 모래가 찍히는 게 느껴진다고. 야시야. 확.
오늘 수온이나 바람 상황은 어때요, 동욱 씨?
수온 같은 경우는 적정 수온, 광어가 좋아하는 수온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바람이 지금 동풍이 불어오면서 카메라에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배가 좀 많이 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채비가 1.5온스를 사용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채비가 바람에 따라서, 아니, 배 <laughs> 움직임에 따라서 쭉쭉 밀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두 번째 도전도 날씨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날씨가 상황이 점점 더 안 좋아지는데요?
바람과 파도가 심해 채비 운용까지 힘든 상황이네요. 결국 출조한 지 1시간 만에 철수를 결정하는 두 사람입니다. 안전을 위해 이럴 땐 철수가 맞습니다. 와, 오늘은 파도도 바람도 심해 보이지 않네요. 한 달간 광어와의 끈질긴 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젠 상배씨와 영재씨 얼굴에 비장함까지 보이네요. <laughs>
이 빨리 피면 재입질받기가 힘들 거야, 오늘은.
물이 쫙 흘러보니까 딱 걸을 때 입질 올 때 주로 아예 확 놔둬야 되는데 지금 너무 빠르다 조류가.
배 빼야 된다, 올리라. 일단 저
광어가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나요?
영향을 많이 받죠. 적당한 이 흐름을 흘러가야 되는데 배가 지금은 북서풍이 불면서 속초로도 이제 빠른 데다가 바람에 배가 밀기 때문에 지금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채비 안착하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죠.
입질을 받아도 문제는 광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입질은 꼬리를 공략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 몸통하고 머리를 공략하는데 서풍이 강하니까 배가 한 번에 쭉 밀리면서 한 번 놓친 입질은 다시 받기가 힘들어요. 지금 상황이.
조류가 안 바를 때는 입질 받고 그 다음에 다시 재차 수풀을 내려가 내렸을 때는 그 위치에, 강어 위치에 비슷하게 이제 떨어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보다 더 뒤쪽이나 앞쪽이나 지금은 거의 다 뒤쪽에 떨어지는 확률이 많죠.
앞정이나 <laughs>
세 번째 광어 낚시 도전이지만 포기란 없는 두 사람입니다. 본격적인 장마 기간이라 쉽지만은 않을 듯 싶습니다.
아, 비행기가 나고
달달달달달 <laughs> 왔다.
왔다. 이거는
장난치다가 왔다.
제발 광어이기를 빌어요, 영재씨.
양태다 양태.
아니다.
뭐고 마림이네.
마림 방어 새끼다.
오, 따라온다. 많이 따라온다.
그 뭐예요?
방어 새끼요. <laughs> 너무 작다. 시장 고등어 수준인데. 야,
이게 한 마리 이제 그 이제 입질 받으면서 한 두 마리가 더 따라왔습니다.
아쉽게도 이번에도 광어는 모습을 안 보여주네요.
삼치 쳐야 되겠다. 방어 쳐야 되겠네. 메탈 던져야 되겠다. <laughs> 광어 포기하고. <laughs> 빨리 잡고 방생해. 본인 거는 본인이 딱 카메라 찍고 있잖아.
대신 좀 해주면 안 되나?
안 되지, 안 되지. 지도 살려달라 그러는데 좀 이쁘게 좀 잘가 하고 뽀뽀 한번 해주고 <laughs> 패대기 치지 말고.
오씨, 안 잡힌다, 고기가. 자, 사이즈가 작아갖고 방생하겠습니다.
시즌이 돌아왔네. 내가 좋아하는 시즌이.
아직 멀었다.
저게 메다급이 올라와야 본 시즌인데.
왔다. 뭐고? 들채. 나 진짜.
가만있어, 가만있어. 다시 잡을게. <laughs>
빠졌어요. <laughs>
아씨.
그러니까 내가 하죠.
광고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까 잡은 방어 사이즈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잠깐 물었다가 놨습니다.
이 챔질하는 순간에 이제 스풀이 많이 풀리 나가는 게, 강어 같으면 그 정도 풀리 나가진 않습니다. 잡아나 이 정도는. 근데 아까 제가 봤을 때는 방어가 입질 받았기 때문에 스풀이 순간적으로 쫙 나간 거. 아까 제가 잡은 것보다는 사이즈는 좀 더 큽니다.
사이즈는 크다.
더 작아라.
상배씨 괜찮아요. 설마 오늘도 성대가 올라오겠어요?
우리가 아까 8m 시작했잖아.
그렇지.
8m, 우리가 방파제 끝에 오기에 저쪽에 한 12m 정도 나올 거야. 지금 한 14m, 15m 정도 나오는데, 우리가 방파제 저 끝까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조류가 거의 없었는데, 바람 불면서 배를 밀어주니까 이제 수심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애들이 입질 받는 게 조금 더 낫기는 낫는데, 문제는 너무 많이 불어.
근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대. <laughs> 이건 아니다. 반만 줄여도 되는데. <laughs> 왜 이러노 갑자기 또.
바람이 불어 낚시하기는 좋아, 시원하고.
그거야 좋지. 근데 고기가 안 나오잖아 이러면.
근데 또 채비가 뜬다.
붕 뜬다. 한 번 하는데 붕 떠버린다. 큰일 났다.
한 번 톡 치고 나가는 거는
성대, 방어. <laughs>
줄이 라인이 풀려나가는 건 한 3m, 4m 풀려나갔다.
와, 많이 풀리는데 이거. 그러니까 동풍이 불면 파도가 너울이 생기면서 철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지금 서풍이 계속 불기 때문에 이거는 밖으로 밀려나는 바람이기 때문에 낚시하는 데만 조금 힘들지 위험하거나 이런 상황은 전혀 생기지 않는 거라서 일단 바람 조금 더 죽을 때까지는 계속 패턴 파악하면서 즐겨야지 뭐.
오늘 후포 인근 포인트는 다 돌아보는 두 사람입니다. 광어를 꼭 낚으려는 각오가 대단합니다.
전진 나오면 바다로 뛰어가야지.
이곳은 농어 포인트인가요?
예, 저 밑에부터 해가지고 저쪽 위에까지 다 도보권하고 선상하고 다 갖춰 있는 농어 포인트입니다. 이 앞전에는 도보권에서 제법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태풍 불고 난 뒤로 조금 조황이 저조하다는데 일단 나온 김에 한번 시도 한번 하고 있습니다.
시도만
웃기지 마.
들어가 본다 갯바위로.
낚싯대.
안 해. 방어치러 가야.
아예 없다.
반응 자체가 없다. 반응 자체가.
따라 붙는 놈도 없다.
이번엔 방어 채비로 바꿨나봐요.
보이니?
어메. <laughs> 채비를 바꿨나요?
아,
물어보는데 어메 하면 어쩌노.
보일링이 잠깐 보이길래 물지 안 물지 모르지만 몇 달을 한번 달아봤습니다. 근데 낱마리 같은데
어. 근데 중천까지는 있어, 나 말이가.
애기대가 버티겠나?
난 아까 버티더라.
광어는 입질조차 없자 여러 대상어를 노려보는 두 사람입니다. 급기야 무늬 오징어도 노려봅니다.
왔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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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크노 달달달달 하는데
성대 같은데. 응.
왔다.
뭐고? 나는 성대.
얘는 힘을 좀 쓴다, 성대보다는. 오, 얘는 광어 같은데?
진짜가.
이번엔 광어가 틀림없죠, 상배씨?
차분하게 올라오는데.
왔다.
무겁네.
지난번 광어라 해놓고 성대를 낚았는데 과연 오늘은 광어가 올라올지 몹시 궁금합니다.
너무 조용한데? 오우.
광어요?
네, 광어 같습니다. 근데 사이즈를 가늠이 안 되네. 사는 게, 이 아저씨가 진짜 광어 아닙니다. <laughs> 이게 뭐고 죽을래?
이게 먹고!
<laughs> 광어라며.
아, 드디어 광어인가요?
그럼
모르겠습니다.
자, 저는 방송하겠습니다. 뜻이?
오, 묵직하다. 옆구리 아니면 광어다. 오씨, 차지도 않고. 아, 옆구리다. <laughs> 속았다. 성대한테 두 번 속았다. <laughs>
아, 또 속았습니다.
딱 느낌이 옆구리 아니면 광어야. <laughs>
완전 속았는데?
예, 얘네들이 옆에 걸려버리면 물살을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광어하고 똑같은 무게로 느껴지거든요. 더군다나 사이즈가 그나마 좀 크니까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너도 잘가. 제대로 속았네. <laughs> 저희가 지금 광어 촬영만 세 번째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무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출조하자마자 1시간도 안 돼서 철수하는 그런 경험을 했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하루 종일 오전부터 오후까지 대상어를 잡기 위해서 진짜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입질 한번 제대로 못 받고 <laughs> 참패, <laughs> 뱅에 이어서 두 번째 참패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촬영이 마무리가 될 것 같으면 되면 아마 가을쯤 10월쯤에 제대로 된 광어 손맛을 보러 다시 한번 찾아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이제 태풍이 온 뒤로 이제 수온도 안정이 조금 덜 된 상태고, 이제 바닥에 아무래도 이제 물색이 이제 깨끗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풍 뒤로 지금 나오는 거는 뱅에 조황은 좋습니다. 그전보다 이제 씨알도 좋고 30 이제 초반 사이즈 이상 되는 이제 벵에돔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올해는 무늬 오징어가 도복근이나 방파제, 선상 다 호조항을 될 거라는 예상을 합니다.
선상.
아까도 저희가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 왔지만 군데군데 이제 무늬 오징어 이제 알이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강어를 못하면 못 잡으면 뭐라도 잡기 위해서 복수전은 가을에 하는 거고, 이제 벵에도 치고 이제 선상하고 도복권에 이제 무늬 오징어도 도전 이제 해보겠습니다.
복수전을 해야지. 뭐라도. 무늬도 치고.
아무튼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쉽다. <laughs>
아쉬워도 뭐 우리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패배를 인정해야지.
그건 어쩔 수 없지. 인정. <laughs>
한 달간 광어를 낚기 위해 세 번의 도전을 하고도 결국 광어 얼굴은 못 봤지만 다음엔 꼭 사이즈 좋은 광어를 낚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상배씨, 영재씨 힘내세요. 파이팅!